좀 정리해서 올려주셔가지고.
아 근데 시간이 좀 이, 이른 것 같다고 느낀 것 같더라고.
아,
효준아, 진택이한테 쓰려고 했던 카톡이 뭐였어? 내가 그 얘기했어. 오빠, 오빠, 거기서 끝났다.
아. <laughs> 아니, 아 나는 그 오빠들 괜찮은지 진태 오빠랑 또 영민 오빠도 걱정되더라고요.
말 뭐였어?
저 혼자 오니까. 그리고 그때 이야기를 좀 마무리 이야기를 좀 잘 못했.
말 엄청 빨라졌어.
빵이랑 가- 간식 좀 사왔는데 좀 먹어.
그냥 이거 다 가, 진태가 사왔대.
어.
진태가 너 진짜 뭐야.
너무 새벽이라 아무것도 안 먹고 올 것 같아가지고.
아.
저 영민이 형 답장 온 거야. 우리 여덟 시 반쯤 도착할 것 같아.
이, 삼십 분에 도착한대, 영민이.
어, 비- 비슷하게 도착할 것 같아.
아, 그러니까.
같이 불러주세요. 네. 한 시간마다 보고 싶.
마이크가 안 되네.
러브이즈 왜 안 틀어줘요?
어떤 거요?
러브이즈.
아, 러브이즈 가야 돼.
오.
나도 나도.
제대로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아니 근데 오징어 순대 내 생각한 내가 생각한 비주얼이 아니야. 약간 전 같아.
다 순두부 젤라또예요?
아니?
하나 뭐예요?
하나 흑임자?
유정이, 유정이가 흑임자 먹는다고.
여기 흑임자.
오빠 포카칩 드세요.
어? 어?
이거 귀엽다.
진짜 귀엽죠? 나초도 있어요, 나초.
어, 진짜요?
네.
오, 되게 귀엽다.
이건 진짜 약간 실용적이네.
우와, 귀엽다. 어떻게 하나, 하나는 하고 다녀. 네. <laughs> 지금 딱인데요?
어, 너무 잘 어울린다.
네. 자유행사 이렇게. 어때요? 하나 하면은 이렇게 하루 종일 하고 다니기?
아니, 아니.
바로. <laughs> 어. 지금 딱, 지금 딱이에요, 딱.
약간 과함 플러스 과함.
현준이가 좋아하는 맛. 언니 오빠들을 위해 추러스를 자르고 있습니다.
이것 하나 유튜브 각이 나와야 해. 진짜 프로야.
미안하다.
정확하게, 정확하게 반.
맛있어. 맛있어? 한 입 먹어봐도?
그냥 딱 찔렀지만 정확하게 반.
자, 열어드려.
아닌가요?
정확한 거 맞나?
그럼 조금 더
색깔이 다른데?
부들부들.
큰 거.
음.
이걸 언니가 드시고 이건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달라. 완전 달라. 이거 먹어봐. 근데 그냥 아메리카노 이거.
이거는 제 언니 하나씩.
이게 훨씬 맛있다.
어, 지금
아,
얘는 약간 새롭고 이거는
이거 카메라 있다고 지금 <laughs> 이러는 거 아니에요?
왜 나 일 번이야?
완전 특색이 있다.
하나씩 이렇게 순서대로.
약간 연한 스벅 느낌.
감사합니다.
음. 고맙다.
어르신.
감사합니다.
어, 잠시만요.
잠깐만. <laughs> 잠깐만.
너무 대충 찍은 것 같은데.
제가 왔습니다.
네, 한번 모으고 먹을게요.
짠. 네.
잠깐만요.
어, 저는
<laughs> 잠깐만요.
언니들.
촬영 감독님 아니었어?
먹을게요. 추러스 먹을게요.
짠.
짠.
아, 뭐가 꽃인지 모르겠어요. 어떤 게 꽃이에요?
있어요.
<laughs>
찍어달라고 하세요, 일단은.
오, 너무 예뻐.
네, 열심히 찍어드릴게요.
해변 입장.
여기 발 담가야겠다.
어, 언니, 발 한번 담가야죠, 저희.
발 담그러 가자.
네, 발 담그러 가요. 받아요, 입수!
다리를 파란색으로 해볼까 그러면?
지금 번개예요, 천둥 번개. 빨리 피해요, 빨리 피하세요.
상황극? <laughs> 자, 우리 또 장난 아니다.
<laughs> 너무 리얼하죠?
전장이야.
네, 오빠 서, 서핑 한번 하세요, 여기서 서핑. 네. 언니, 저기 별 따주세요.
잘 따줘.
수라도 어떻게 한번 어깨빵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쫓아갈 수가 없네.
미션, 뜨거운 물을 구해라. 과연.
가능?
웃기다.
네.
우리
이, 이왕이면 유정인에서 구했으면 좋겠다.
아니, 오빠 슈퍼로 갈 것 같아.
아, 슈퍼.
아니, 여기 체험마을 여기 저거 뜨거운 물 나오는 데 같은데 저거 그.
어? 어?
어, 실패했지.
저기 구했어.
오?
어.
구했어요? 어디서요?
어디서?
그냥 편의점 뜨거운 물 터왔어.
아, 진짜?
이거 뭐야?
<laughs> 예.
편의점이 있었어요, 저쪽에? 그럼 오빠 가, 젓가락 있어요?
젓가락은 있어. 가서
그러면
헐, 대박.
먹어볼까 한번?
어디 가서?
여기 보니까 여기 부둣가에 그늘 있고 좋던데?
와, 진짜 재밌겠다.
우와, 완전. <laughs> 뭐가 있어요? 물고기?
치어들 물고기 엄청 많아.
그러네. <gasps> 옆에 강아지 대박.
그치?
어,
꽤 커, 꽤 커.
오빠 저기 만약에 풀려가지고 갑자기 온다고 생각하면 너무 무서운데요?
그 전에 우리가 먹고 갈 것 같아.
와. 냄새.
어, 진짜 맛있겠다.
이 바다와 이 비린 이 네,
냄새.
어.
약간 해물라면이라고 볼 수 있죠? <laughs>
<laughs>
<laughs> 냄새만으로.
냄새만으로 해물라면.
라면은 맛없을 수 없잖아.
그쵸.
음. 어우.
오, 진짜 맛있는데요?
너무 맛있다.
응.
면 립. 몰라?
지금 잘해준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저희 선택 기준이 어떻게 될까요?
비슷한 가격이죠.
가격이요? 싸게 잘해주신다는 분? 그럼 제가 한번 어떻게 저기 아줌마랑 여기 아줌마 사이 <laughs>
다시랑? 효준이 한번 하는
아,
저기 인천
자리로.
아, 에어컨 잘 나오는 인상 좋으신 분?
있는데?
어, 인천?
인천? 어디?
저기 인천.
인천 가야 하는 거 아니야?
그러게요. 인천 한번 가볼까요? 여기 다 서울 막 이런데 경기 여주 막.
근데 들어가?
뭐 여기 이천도 있네요. 이천.
그러니까.
요즘의 기준 어떤가요? 여기랑 비교했을 때 어떤가요?
모둠에 중짜 두 개. 그리고 오징어 하나, 꽃새우 하나.
비슷하네요.
여기는 소가 오만 원입니다.
모둠에
하지만
아,
우리 한 우리 한 삼십
여기는 소가
팔만 원인가.
나오겠다.
아.
사장님, 저희 모둠에 중짜 두 개랑요.
예.
오징어 한 접시.
아이 참, 십만 원짜리 두 개죠.
네. 얘는 알아 안 뺐어. 미안해.
바쁘다.
아, 일단 이, 이, 이 새우가요.
대단한데?
뭐야? 진짜 귀엽게 생겼어요, 이렇게.
귀여운 거 맞아?
어머!
머리부터 머리부터 뜯어봐.
머리부터
비틀어 비틀어.
지금 온 힘을 다해 비틀고 있어요, 효진이.
오케이.
해냈어, 해냈어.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게 다 여덟 마리에 오만 원. 꽃, 꽃새우, 독도새우.
말이 됩니까?
한 개에 육천 원. 과연 맛이 어떨지?
잘한다, 효진이 용감해.
잘하는 건가?
살 다 떼놓고 있는 거 아니죠?
그러니까 살을 아껴야 돼, 이게 살. 비싼 살.
수율을 높여.
좀
살 떼는지.
제대로 하는 중.
살 하나도 없죠? 완전 깔끔하게 껍질만 뗐습니다.
어, 그런 것 같습니다.
맛이 많이 달, 달대. 단 거 좋아하잖아요.
맞아요.
단새우.
느낌이 좀 있어. 버터 같은 좀.
간장을 추천합니까?
그냥 살짝만 콕 찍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약간 진짜 녹진한 맛이 있다.
정말 살짝 찍었거든요?
성게 성게살을 먹는 것 같은. 녹진해요.
단가요? 어때요? 맛있어요? 어때요? 맛있어요?
녹진한 느낌이 있어.
달아요?
맛있어.
맛있어요?
바람이 있어서.
어, 둘, 셋, 넷.
오케이, 바로 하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효진이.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꺼졌어요?
감사합니다.
그 문구 읽어주세요.
네, 꺼졌어요.
문구.
꺼지긴 했는데요.
다시.
아, 어떡해.
빨리 찍어야 돼. 안 돼. 아, 하나가 켜지면 하나가 꺼져.
괜찮아, 언니. 괜찮아. 다 같이 사진 찍자.
오케이.
어.
불어!
불어!
오,
예!
감사합니다.
축하해.
꽃다발.
자, 꽃다발.
꽃다발이랑 같이 사진 찍어주세요.
어, 까다발 같이.
그, 그거 이렇게 돌려서 문구를 읽어봐야 돼.
청춘 막내 효진 생출. 와, 이거 어떡해. 이 카, 케이크 하루 종일 어디에 있었어요?
열심히, 열심히 데리고 있었어요.
그래도 안 만나가지고 잘 왔다. 감사합니다.
인증샷 좀 찍어줘, 인증샷.
네, 같이 단체 사진 찍어요.
뒤로, 뒤로, 뒤로 해줄까?
아니, 언니, 이거 이제 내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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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진이 먼저 찍고, 효진이 먼저.
이거 이제 내려.
저 포토 좀.
찍어.
어떻게 찍지?
조금만 더 올려주세요.
네, 제가 앉을까요?
아니, 아니요, 됐어요, 됐어요.
이 사랑하는 효진이, 제가 좀 사연이 있어요.
아,
왜요, 왜요?
드디어.
사연 먼저.
제가 얼, 어, 이거가 효진이한테 없다고 생각해서 샀는데 약간 한 제보를 받았어.
있어요? 아, 뭐지?
그 효진이 생일날 <laughs> 누가 줬다는 거를.
이미?
아, 뭔지 알겠다.
근데 내가 어제, 아, 일단 뜯어보세요. 이 뒤는
그거죠.
일단 뜯어봐.
차량용, 차량용 거치대.
이 뒤, 이 뜯어보세요.
맥세이프.
뜯어보세요. 뜯어보세요. <laughs> 왜 이렇게 정확하게 맞추는 거야?
왜냐면 나한테 언니 그거 사지 마요.
<laughs> 다급하게 막았어?
어.
좋아요. 번갈아가면서 쓰면 되니까.
내가
근데 나는 효진아,
응.
네. 귀여운데요?
영상을 하고 있어?
어제 내가 효진이 차 또 탔잖아.
맞아요. 그때 없었죠.
근데 왜 없는 거야, 거기에?
아직 그, 아, 셀프 안 했어요.
어, 좋은 거네.
어?
나는 신경 써서 샀어요. 야, 효진이 그게 너무 위, 이렇게 손으로 들고 하기 너무 위험해
필요한 거 좋습니다.
<laughs>
보이더라고.
손으로 들고 운전을 했다고?
좋습니다. 저의 픽.
필요한 거?
내비를 이렇게 손으로 들고
네.
어머, 그러면 진짜
보더라고.
그거 너무 위험하지.
바로 천국 가는
좋아요, 좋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진짜 꼭, 야, 효진아 진짜 바로 달았으면 좋겠어.
거야.
진짜 나
알겠습니다.
<laughs>
효진이 안전을 위해.
바로. 오케이.
어.
어.
Yes.
바로, 바로 가겠습니다.
아.
첫 번째 선물 언박싱 했고요.
네.
자, 이거 누구 거죠?
어, 이거는 같이
제 건데 두 개를
어?
두
두 개요?
준비했어요.
개인가요?
아, 이런 반칙이지.
<laughs>
알차, 알차.
두 개?
근데 얘를 먼저 뜯었으면 좋겠어요.
네.
아,
순서가 있어요.
아.
네모 퍼스트.
얘는 뭔가 감이 와요.
네. 힌트를 계속 달라고 해가지고 내가
저한테 또, 네, 저, 저한테 꼭 또 필요한
<laughs> 다 알아?
그거지 않을까. 미국 가서 또 요긴하게 쓸 충전기?
맞습니다. <laughs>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오, 아니 왜 이렇게 잘 맞춰?
그리고
어.
아,
요거는,
우리 힌트를 받아가지고.
뭔지 보지도 않아.
<laughs> 자세히는
요거는,
거의 도사야.
안 보고.
네.
<laughs>
요거 궁금한데요?
근데 이거는 내가 진짜 많이 고민을 했는데 효진이가 잘 썼으면 좋겠어요.
네. 아, 또 귀여운 아기자기한
어.
이제 너가 아기자기하게 할 수 있는 거야. <laughs> 이게 뭐냐면 아니 티켓북이에요.
스티커팩?
아?
그래서 미국 갔을 때 뭔가 티켓 많고 여행 갔을 때
오, 티켓 같은 거 모아서.
오, 좋다.
그냥 다
너무 좋다.
아,
집어넣으면서 얘가 이제 미국 수첩으로 만들 수 있도록
네. 아, 여행
아하.
미국
수첩으로.
우와.
티켓북.
추억을 남길 수
센스 있게 많이 고민, 많이
네.
있는.
티켓 저 저는 처음 봐.
고민했네.
티켓북.
Good.
오.
어, 저거 좋다.
티켓북? 어, 언니, 제가
네, 열심히 찾았어요.
센스 좋았다.
열심히 모아가지고
센스 좋았다.
네, 나중에 갔다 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티켓북 포포포.
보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
고맙습니다. 어, 어, 이거 뭐야? 딥티크야.
아, 그, 거, 겉에만.
어?
<laughs>
<laughs> 페이크야?
뭐?
어.
티티티?
어!
오!
이거 뭐라고 읽더라?
아, 이거 뭐였지?
이거 뭐지?
아, 말했, 말했대.
마리떼, 마리떼.
마리떼, 마리떼, 마리떼.
어, 요새 유행하는 링고티를
어, 티셔츠? 이것도 같이 이제 입고,
조만간?
대보세요,
네.
미국, 미국 갈 때 한번 딱
대보세요.
아, 미국 갈 때 한번 딱 입고 가겠습니다.
맞겠네요.
감사해요, 오빠.
오, 색깔 좋다.
응.
어.
어, 한번 좀 대, 오, 오, 이렇게
그린이야?
어떤 거야?
그린? 위에 뭐야?
대보시겠어요?
흰색 껌?
블랙이야? 위에가?
남색이야, 남색.
귀엽다.
남색?
남색?
효진이랑 잘
어, 잘
어.
어울린다.
야,
어울려.
깔끔.
남색 링고티.
와.
너무 좋고요.
귀여운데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
많다.
내 거.
현진이 거.
현진이 거.
그러니까
두근두근. <laughs> 두구두구?
아, 저는 너무 힌- 힌트를 많이 받아가지고.
아, 그래요?
근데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해.
이렇게 힌트를 많이 줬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포장지가 눅눅해져 있네요.
편지지 예쁘게 바뀌었는데?
아, 다 뜯어버리세요.
어?
아, 이거
이거 뭐야?
잠깐만, 이
그거
뭐야?
윤슬?
패브릭 패브릭 포스터.
윤슬? 그러니까, 그러니까 윤슬이에요? 어떤 디자인이, 이건 디자인 궁금해요.
풀 같은데?
숲이에요.
쑥!
네.
너무 좋아요.
미쳤다. 포레스트.
포스터? 네.
아, 패브릭 포스터?
패브릭 포스터.
어.
오, 감성.
와.
약간 벽에 거는.
숲? 그러니까 숲.
엄청 큰, 큰 대, 대형으로 했어요, 대형.
한번 디자인 한번 볼게요.
네.
어.
소재 한번 볼까요?
네.
어머머.
오, 오,
오, 이거
약간 또 오늘 보고 온 약간 전시가
좋다.
그러네.
생각나는.
아, 이거 담요로 써도 되겠는데?
오,
어머, 이쁘다.
엄청 큰데?
굉장히 큰.
어.
너, 야,
어?
진짜 좋은 걸로
효진아.
이거 진짜 신세계가 안 가도 되겠다, 이제.
찾았어. 언니, 그냥 내 방을
야, 이거 돗자리만 해.
이거 뭔데?
숲으로 만들었다. 완전 힐링존으로 <laughs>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피톤치드 나와 지금.
좋아요. 딱 원하던 패브릭
장난 아니야.
피톤치드 나와.
그겁니다.
와우.
아니, 이거 거의 돗자리야.
<laughs> 뭔가, 뭔가 뭐, 엄청나다.
좋아요. 숲으로 만들어 볼게요.
어, 엄청나다, 진짜.
엄청나다. 아니, 근데 구김이 안 가는 소재네
그러니까요.
어.
또.
이렇게 막 넣어도 안 그어질 것 같아요.
어. 저는 거는 진짜 비, 비싼 걸로 골라봤어요.
그러네. 어?
오.
가격 어필.
자, 마지막!
마지막.
영민이 형.
저는 링고티와 어울리는
나이키. 오.
모자!
모자를 또 남색
와.
이쁘다 이쁘다.
나도 모자
모자로.
남색 모자?
고민하긴
예쁘다,
오.
했었어.
예쁘다.
태켓이네 태켓.
요즘에 또 모자 자주 쓰거든.
그렇지.
와, 예쁜데요?
태켓도 좋지.
요새 또 유행한다는 브랜드로 한번
네.
어머머머머.
준비해보았습니다.
너무 색깔 이쁘고요.
바로, 네.
오, 예쁘다.
바로 이걸로 한번,
이것도 미국 가져가야겠네.
어, 바로 바꿔 끼고.
바로?
너무 예쁘다.
응.
한번, 바로.
오, 어울려.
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어?
너무 잘
잘 어울려.
어, 뭐야. 잘 어울린다.
어울려.
잘 어울려요?
어.
어.
색깔 진짜 잘 어울려.
좋습니다.
오, 잘 어울리네?
감사합니다. 아!
오.
너무 다 마음에 들어요, 언니. 오빠, 네.
다행이다.
축하, 축하.
아까 그 링고티랑 같이 입어도 어울릴 것
네.
그러니까,
같아.
어.
색깔이.
어.
체감상 한 이틀 정도 같이 있었던 것
어.
어,
같아.
맞아.
진짜. 근데 이렇게 하루 꽉 차게 노는 거 좋다.
맞아, 맞아. 어.
오빠, 그러면 만약에 오늘 피드를 한 개만 올려야 된다 한다면 어떤 피드를 올릴 거예요?
아, 좋은 질문이다.
어, 너무 좋은 질문.
어.
아니 근데 운전 중인데 너무 어려운 질문을 계속
아, 이게 왜 어려워?
아, 제일 좋았던 순간.
그러니까, 그 진택이가 좋았던
네.
그러니까.
순간. 나는 딱, 어, 어.
하나씩 다 말해보자. 언니는 딱 뭔데?
아, 근데 나는 좀 아껴둘게. 진택이 먼저, 왜냐면 내 거 따라할까봐.
좋았던 순간?
쳐야 돼가지고.
그리고 또 집중할 때가 왔어요.
기다리고 있잖아요.
잠깐만.
저 시간 보는 거 아니야?
네, 잠깐만, 잠깐만 하면서 생각하고 있어.
지금 생각 중.
아니 진짜로 진짜.
우리도 좀 생각해보자. 이거 하나씩 얘기해야겠다.
지금 여기 빠지는 길이라.
이런 거 한 명씩 나누는 거 약간 심장병 아니야?
어쩔 수 없어.
잠깐만 잠깐만.
아, 뭐야.
왜죠?
<laughs>
아니 여기 지금 그거잖아.
뭐 커브?
어.
아,
커브라서 안 되고 빠져야 돼서 안 되고.
좋았던 순간이 없는 거 아니야?
와, 좀 생각하기 그런 거 맞나?
아니 그러니까 한순간만 꼽으라고 하니까
아, 아까 청양고추.
울었을 때? 아, 청양고추 좀 챙기려고 했거든? 얘 졸리면 먹이려고.
약 칠백 미터 앞 종합운동장에서 삼성역 방면 우회전하세요.
아, 심장이 너무 아프다. 심장이 아프다.
나 너무 웃어서 심장이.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매운맛 봤죠?
아유, 나 진짜 너무, 너무 웃기다.
어, 나도 진짜 너무 웃겼다, 이거.
예쁘다.
약 삼백 미터 앞 삼성역 방면
진짜가 그거 아니지?
어?
우회전하세요.
빨리 말해.
청양고추는 아니지.
언제야?
나는 안목해변 갔을 때가 그 바다가 탁 트인 걸 딱 그 에메랄드 색깔 보는 게
어.
어,
그때 그때 뭔가 딱 그 강 맞아 맞아 고사, 보사노바 가-
그때 카페 갔을 땐가? 그 안목해변에서.
어,
보사노바 갔을 때 그때 나는 딱 제일 좋았어.
아.
어.
현진이는?
나?
어.
아, 나는
그
우리 아 우리 지금
갑자기
부득하해서
순모임이야?
어, 선물이야.
나 너무 부담스러워.
컵라면 그 영민이.
맞아. 나 강릉에서 오빠가 물 얻어왔지 했을 때 너무 재밌었어.
어.
아, 진짜?
난 그 모든 순간이.
아.
그리고 강릉에선 그때고 오늘 하루 통틀어서는 강릉에서 출발해서 지금까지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어, 뭐야.
너무 재밌어.
삼백 미터 앞 시속
이 차 안에서.
이 차, 이 차에서
킬로미터
음, 차 안에
아, 차 안에 그걸,
다 이렇게 멤버가 모여서 얘기한
이
어,
모든
멤버, 이
이어서
순간.
멤버라고 하지 마세요.
우회전하세요.
아, 근데 공평하네. 강릉에서는 그 오빠고
어,
어,
여기서는
어, 어, 죄송해요.
그렇네. 모두를 다 담았네.
어, 됐다.
알게, 알게.
깔끔하네.
깔끔.
유정이는?
나는, 나는, 난 경포 봤어요. 경포?
아 도착해서 처음 도착해서
맞나? 어. 그러니까 제일 이뻤어.
경포 좋았지.
네.
다음. 효진이?
경미 언니 있었는데.
어, 효진이 먼저 듣자.
저는, 아, 저, 아, 그래요?
아,
아, 저요?
아.
네.
저 먼저요? 저는 모든 순간이 다 너무너무 좋았지만 피드 하나를 딱 올린다 생각했을 때 그 인구 해변.
아, 네.
어 생일 파티.
어.
네.
효진이 언니 선물.
진짜 대박이었습니다.
기승전 선물.
네. 오전부터 계속 선물 말했지만
선물
근데 마,
정말 마지막에
타령했는데?
만족도는 어땠어? 만족도.
만족도 완전 이백 퍼센트.
방면 좌회전하세요.
너무 좋았습니다.
와. 그렇다면
사실 제가 말하려고 오늘의 최고의
어.
아,
순간.
어.
언니 우리가 뭐가 돼요?
효진이가 그,
아, 경포 얘기.
아, 근데 우리 다 진짜 다양하다. 저 이거 안목해변 좀 의외였어요.
나도.
덥잖아요. <laughs> 되게 저거 되게 잠깐 있었잖아요, 오빠.
내가 우리가 좀 그리고 제일 텐션 떨어졌어.
아 근데 나는 그 안목해변 사진 딱 찍었을 때 그게 너무 이쁘게 나왔어.
아, 우와, 여기 완전, 여기 어디,
어.
나중에 공유해.
그 물이 너무 물 색깔이 너무 이쁘다.
여기 어디야?
이거 광화문 아니에요?
여기 뭐야, 광화문이야?
여기 왜 이렇게.
삼성역인데?
약 이 킬로미터 앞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삼성역이.
그 왜 이렇게 어
왜 이렇게 광화문 같냐?
엄청
여러분 광화문 그리우세요?
화려하다.
<laughs>
그리워요. 저 우리의 광화문.
서울 투어 생각나네.
제발 오세요.
해줘요?
어?
또 해줘요?
당연하죠. 원해서 날만 잡으면 다 해주지. 숙소부터.
와, 어, 숙소부터?
어.
아, 예약이요. <laughs>